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날이 뭐 이렇게 따뜻한지 모르겠어요. 날씨 보니까 내일부터 다시 또 영하로 내려가던데 오늘 하루는 날이 따뜻하고 좋습니다. 미세먼지도 보통이라서 아침 시간 러닝하기엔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이, 날 좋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오늘은 오랜만에 빵런을 해보려고 합니다. 날도 좋고 일요일이기도 하니까 빵 포장해서 이제 점심에 와이프랑 딱 커피 한잔 하면서 오늘 일요일을 시작하려고 해요. 여기서 정자동에 있는 화이트리엔가? 거기까지 가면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딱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빵 사서 마을버스 타고 돌아오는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집 앞에 또는 동네에 가까운 빵집이 있으면 주말에는 한번 가서 포장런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집에 있는 사람들이 좋아해요. 그리고 오늘 십일월 삼십일만 달리면 드디어 십만 원 뉴발란스 마일리지가 쌓입니다. 와, 이게 은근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. 천천히 하더라도 한 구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고, 맞나? 그 전에는 레벨 사 러닝화를 샀었는데 이번에는 엘리트 파이브를 구매하려고 합니다. 요거 구매해서 오사카 때 신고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어저께 안 그래도 사이트에서 싹 보니까 삼백이 사이즈는 아주 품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, 정말 왕발로의 고충이 이만저만 아닙니다. 여러분께서는 주로 그 포인트 마일리지로 어떤 것을 구매하십니까? 빵집에 도착했습니다. 뜨끈뜨끈한 식빵 포장이었습니다. 원래는 커팅을 해주는데요, 나온 지 얼마 안 됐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갖고 가서 집에서 와이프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. 십일월 달도 진짜 끝나고 이제 십이월 달이 찾아오네요. 아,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매일매일 느낌이 다르거든요. 오늘 뛰고 내일 뛰고 모레 뛰고 매일 뛰어도 그날그날 느끼는 감성과 감정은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. 심지어 이렇게 날 좋은 날 오리 지나가는 것만 봐도 잘 나왔다 생각이 드네요. 겨울에는 진짜 집 탁 나가기가 정말 힘들어요. 저도 그렇고 여러모로 십이월, 일월, 이월까지는 진짜 쭉 힘든데, 그때 내가 나가냐 못 나가냐에 따라서 <laughs> 우리가 다가올 그 동마나 뭐 이런 큰 대회에서 좋은 기록, 뭐 좋은 기록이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아, 잘 뛰었다, 건강하게 완주했다, 아쉬움 없다 라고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는 건 이번 겨울을 현관문을 열고 나가냐 안 나가냐 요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이번 겨울 잘 이겨내셔서 저랑 같이 십이월, 일월도 달리셨으면 좋겠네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